안녕하십니까, 상권이8단입니다. 오늘 상권이8단은 손열음피아니스트 파이플랜즈 기획사에서 운영하는 카페 플레이리스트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시그니처 메뉴를 먼저 맛보았고요. 그리고 이 아이스 커피와 함께 수제로 만드신 스콘을 한번 맛보고 있습니다. 상권이8단이 많은 곳을 다니면서 맛보았던 스콘인데요. 오늘도 역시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고 결국에는 스콘을 한 조각 맛보고 있습니다. 이 스콘은 오늘 이 오픈을 기념해서 특별히 서비스로 주신 스콘인데요. 이 색깔이 참 아름답게 나왔죠. 이 스콘은 퍽퍽한 듯 보이지만 그 안에 고소한 맛과 단맛이 제대로 느껴져야 하는데 오늘 스콘도 참 맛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곳 카페 플레이리스트에서 틀어주시는 다양한 음악을 지금 영상으로도 청음을 하고 있습니다. 손열음 피아니스트의 음악도 보이고요. 음반도, 신보 음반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고요. 상권이8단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